마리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마리아야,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를 사랑하시느니라.
저한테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서 날 이는 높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네, 주님, 주님의 여종이오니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그 아이는 누구의 아이일까? 아, 도대체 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다고 동네방네 떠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닐 테고. 그래, 그냥 조용히 마리아에게, 마리아에게만 살짝 말해서 혼인을 하지 않기로 해야겠다. 아, 어, 시간이 많이 늦었네. 눈 좀 붙여야겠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누구시죠?
나는 여호와께서 보내신 천사니라. 마리아와 혼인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잉태한 아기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라. 이 모든 일은 주께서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네, 주님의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마리아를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꼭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는 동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 조심하시오.
요셉, 어,
천천히, 천천히.
요셉. 아!
마리아,
요셉, 아기가, 아기가 태어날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리시오. 이보시오, 거기 빈방 없어?
빈방 없어요, 없어.
알았어. 거기 빈방 없어?
누구요? 아이고, 이를 어째? 우리도 방은 없는데 마구간이라도 괜찮으면 이리 와요.
알겠어. 마리아, 빈방이 없으니 마구간이라도 갑시다. 마리아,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들이에요.
주님, 감사합니다. 아들을 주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겠습니다.
어이, 여보게.
여보게.
양들이 잘 놀고 있나 한번 둘러보세.
어, 우리 양들을 보니 잘 먹고 잘 놀고 있구만.
아, 양들이 잘 놀고 쉬는 거 보니 우리도 쉬어보세.
그러세. 아.
너희는 들으라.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어, 이게 무슨 일인가? 구, 구, 구주가 나셨다고? 여보게, 들었는가?
맞네, 맞아. 나도 분명히 들었네. 분명히 천사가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다고 하셨네.
아, 이렇게 기쁜 일이! 여보게, 우리 빨리 가보세.
가보세.
어? 어? 아니, 저기 보게 저기 아주 밝고 큰 별이 있네.
어디 어디? 그렇다면 저 별은 메시아 왕의 태어날 것을 의미하는 별이네.
맞아, 우리가 지금껏 저 별을 연구해 오던 것이 아닌가. 드디어 찾았네. 찾았어.
어,
어, 이럴, 이럴 때가 아니네. 우리 왕에게 드릴 예물을 준비하여 길을 떠나는 게 어떻겠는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성도님들, 저희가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께로 갈 건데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고 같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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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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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 어, 언제까지 가는 건가? 힘들어.
아니, 저기 별이 아직 움직이고 있지 않네.
그래, 우리 조금만 힘을 내세.
어, 어, 저기 별이 멈췄네.
어?
어, 얼른 얼른. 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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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하늘을 보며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인데 아주 밝고 큰 별이 움직여서 여기까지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 별은 메시아, 우리의 구세주, 왕의 탄생을 의미하는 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님께 선물을 준비하였사옵니다.
저는 황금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세주 예수님, 이 모든 금과 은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저의 황금을 받아주십시오.
저는 유향을 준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룩하신 예수님, 모든 향기로운 것과 신성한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제 선물도 받아주십시오.
저는 몰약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썩지 않는 이 몰약을 가지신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우리 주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이는 모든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께 함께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주께 영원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